해마다 오월 셋째 주 월요일은 우리나라 성년의 날입니다. 이날은 만 열아홉 살을 맞은 젊은이들이 성인으로서 책임감과 자부심을 갖게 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성년을 기리는 의식은 역사적으로 고려 광종 때 시작됐습니다. 조선시대에 들어서 남자는 상투를 틀고 갓을 씌우는 관례를 올렸고 여자는 머리를 올려 비녀를 꽂는 계례를 올리며 성년의 뜻을 되새겼습니다. 오늘날 성년의 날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사월 이십일로 처음 지정된 이후 한 차례 변경 과정을 거쳐 지난 팔십오 년부터는 오월 셋째 월요일로 고정됐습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와 서구 문화가 젊은이들 사이에 자리 잡으면서 성년의 날에 젊은이들은 서로 선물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열정적으로 살라는 뜻으로 장미를, 오래 기억되라는 뜻으로 향수를 건넵니다. 그리고 사랑의 책임을 다하라는 의미로 키스하기 등 정신적인 가치를 지닌 선물을 주고받으며 성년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정신적 가치가 담긴 선물이 물질적인 선물로 대체되는 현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온갖 쇼핑 사이트에서는 성년의 날을 맞아 주얼리와 화장품, 전자기기를 판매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형외과에서도 성년의 날 특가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미나 향수도 좋지만 제가 필요한 걸 살 수 있는 현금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향수나 꽃 같은 것보다는 좀 대학 생활에 실용적인 옷 같은 거를 더 받고 싶습니다.
한 쇼핑 사이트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도 여성과 남성이 각각 가장 받고 싶어하는 선물로 목걸이와 태블릿 피씨를 일 위로 꼽았습니다.
이제 막 성년이 되는 사람한테 비싼 거, 뭐 꼭 명품 이런 게 꼭 필요한 건 아니잖아. 아주 소용이 닿는 거, 이런 건 어떻냐고. 립스틱을, 아유, 아이고, 아이고, 그건 상업적이기도 하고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진짜 제대로 된 지 정성을 담아서 뭔가 만들어 주든지 편지를 써주든지 뭐 그랬으면 좋겠어.
여기 제 손에는 성년의 날 선물인 장미 한 송이와 최신형 노트북이 들려 있습니다. 장미에는 성년의 날을 맞아 열정적으로 미래의 꿈을 이루라는 정신적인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신형 노트북이나 태블릿 피씨에는 성년으로서의 책임감보다는 물질적인 가치가 더 강하게 담겨 있습니다. 성년을 맞는 여러분은 어떤 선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시빅뉴스 김지연입니다.